성명서 낭독은 경북도당 위원장이신 손미옥 위원장님 무대로 모셔서 성명서 낭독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주십시오.
성명서. 불법 인신감금 4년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부정부패 정권 문재인을 척결하라. 2017년 3월 10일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불법 탄핵은 자유 대한민국의 법치 사망이었고 거짓 촛불에 의한 자유민주주의 체제 탄핵이었다. 그리고 2017년 3월 31일 거짓 촛불 검찰은 단 1원의 뇌물도 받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으로 구속하였다. 불법 인신감금 4년, 정치보복 4년, 전 세계 어떤 나라에서 돈 한 푼 받지 않은 전직 대통령을 무려 4년이나 불법 감금하고 탄핵할 수 있단 말인가? 박근혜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안보와 외교에서 탁월한 리더십을 발휘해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 샀고 역사상 단 한 번도 성공하지 못한 사회적 대타협을 통해 공무원 연금개혁이라는 엄청난 일을 성공했으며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 노동개혁, 공공개혁, 금융개혁, 교육개혁 등 주도하신 개혁의 대통령이었었다. 거짓 촛불 세력들은 과거 미순, 호순, 촛불, 광우병 촛불, 세월호 촛불처럼 거짓과 조작, 음모와 기획으로 대한민국을 혼란에 빠뜨렸고 심지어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 사회와 시장 경제까지 뒤흔들었다. 불법 인신감금 4년, 거짓 촛불의 하수인 문재인은 LH 땅 투기권을 비롯해 부정부패를 일삼고 사법농단, 행정농단, 국정농단을 일삼고 있다. 울산시장 선거조작, 선거공작, 월성 1호기 경제성 조작, 탈원전, 가덕도 28조 정시공항, 라임, 옵티머스 사기사건 등을 권력형 게이트를 보라. 이것이 국정농단이 아니고 무엇이란 말인가. 문재인의 부동산 대책 실패로 전국의 아파트값은 치솟았고 덩달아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19.8%를 급등하면서 국민들은 세금 폭탄의 공포에 휩싸이게 되었다. 무능한 경제정책으로 청년들의 실업이 공포에 빠져들고 있다.
듣도 보도 못한 소득주도 성장, 서민과 자영업자를 나락에 빠뜨렸고 이익 공유제를 비롯한 사회주의 정책을 남발하여 자유시장 경제를 뒤흔들었다. 또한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쏴도 북한 김정은의 눈치만 보고 북한 인권에는 말 한마디 하지 못하는 북한 김정의 꼭가시가 된 것처럼 대한민국의 주권과 안보, 인권을 내팽개친 문재인은 헌법수호의 의지도 대한민국 국민을 지킬 의지도 없다는 것이 판명났다. 문재인을 포기해야 대한민국이 살고 대한민국 청년이 산다. 문재인을 즉각 척결해야 대한민국이 살고 자유시장 경제가 산다. 문재인을 즉각 몰아내야 대한민국 안보가 살고 한미동맹이 산다. 우리 공화당은 4년 동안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으로 인신하고 있는 부정부패 정권 문재인을 결코 용서할 수가 없다. 하루빨리 부정부패 정권 문재인을 척결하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구출할 것이다. 지금까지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운동에 서명하신 국민들의 숫자가 무려 250만 명이다. 피도 눈물도 없는 포악한 부정부패 정권 문재인을 즉각 척결하라. 깨끗한 대통령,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2021년 3월 27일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박근혜 대통령 탄핵무효 투쟁본부 공동대표 허평환.